안녕, 영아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일월 둘째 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었어요. 주변 자리를 정리하고 바르게 앉아있지요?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목소리 크게, 율동 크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영아부 친구들 구호할 준비됐죠? 구호 준비!
예.
예수님을 예배를 인사를
잘 믿어요. 잘 드려요. 잘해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벙글벙글 톡톡톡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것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박찬인 선생님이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주님의 은혜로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온 친구들 하나하나 기억해 주시고 전도사님 말씀 통해 하나님을 더 알고 가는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아직 코로나로 교회에 못 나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서 코로나가 잠잠해져 새해 더 많은 은혜에 축복받는 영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더 많은 감사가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아담과 하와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볼 거예요. 손바닥 성경책 펼 준비 됐나요? 준비, 시, 시, 시작. 하나님의 말씀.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이곳은 에덴 동산이에요. 아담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물들을 보며 이름을 지었어요. 너는 목이 기니 너의 이름은 기린이다.
너는 코가 길쭉하니 너의 이름은 코끼리다. 아담이 부르는 대로 동물의 이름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곳에 있는 모든 열매를 먹어도 된단다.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너희가 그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네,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열매는 절대로 먹지 않겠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꼭꼭 약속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스르륵, 스르륵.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하와야, 하나님께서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하와가 말했어요. 아니야. 동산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걸 먹으면 죽게 된다고 하셨어. 뱀이 하와에게 말했어요. 아니야. 그걸 먹어도 절대로 죽지 않아. 하나님처럼 될까봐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뱀의 이야기를 들은 하와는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를 보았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다른 나무들보다 더 좋아 보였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았어요. 열매도 더 맛있어 보였어요. 하와는 뱀의 말이 계속 생각났어요. 뱀의 말이 진짜일까? 정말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까? 한번 먹어보고 싶다. 똑! 하와는 열매를 따서 크게 한 입 베어 물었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열매를 주며 말했어요. 아담, 너도 한번 먹어봐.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러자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어요. 어, 우리가 벗고 있잖아. 너무 부끄러워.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은 모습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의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피해 숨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아담이 부끄러워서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숨어있는 아담과 하와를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왜 숨어 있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열매를 먹었느냐? 아담이 말했어요. 아, 아, 그, 그게 사실은 하와가 먹으라고 줬어요. 하와가 말했어요. 어, 저, 저도 잘못이 없어요. 뱀이 저에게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서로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 주셨어요. 가죽옷은 튼튼하고 따뜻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으로 아담과 하와를 지켜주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영아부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보세요. 우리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아담과 하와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영아부 친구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영아부가 됩시다. 아멘. 기도할게요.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영아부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영아들이 정성으로 준비한 헌금을 드립니다. 영아들이 드리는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째 날에 하나님 찬양하며 헌금하겠습니다. 헌금은 모아두셨다가 영아부 예배 오셔서 내시면 됩니다.
첫째 날에 하나님 어두운 세상에 빛을, 둘째 날에 하나님 높고 푸른 하늘을, 셋째 날에 우리 하나님 달콤 새콤 과일, 넷째 날에 우리 하나님 해달 반짝별들, 다섯째 날에 하나님 물고기와 새들을, 여섯째 날에 하나님 사람을 만드셨네. 이 모든 것 보시고 심히 좋아하셨네. 일곱째 날에 우리 하나님 편히 쉬셨어요.
주기도문 찬양합니다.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반주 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담 영아교회 광고하겠습니다. 정부의 위드 코로나 발표를 참고해 주시고 방역수칙 잘 지켜주세요. 새로운 반편성을 하였습니다. 반 이름, 반 선생님과 친구들을 확인해 주시고 공지사항을 잘 살펴주세요. 이십이 년 삼 세, 사 세 공과책 받아가세요. 공과책에 가정예배책도 같이 있습니다. 유월 말까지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년 상반기 성구암송 말씀과 음원을 반별로 공유했습니다. 이십이 년 주제 성구와 일월부터 유월까지 총 일곱 구절입니다. 성구 암송 열심히 해주시고 암송대회 준비해주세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